하, 이렇게 비가 오는데 또 뭘 하겠다고 나왔다. 아유 참나. 이 정도면 내가 봤을 때 나도 제정신이 아니야. 비가 오면 항상 이제는 한 번씩 찾는 것 같아. 저희가 남자 한 명, 여자 한 명 있거든요. 진짜 우리가 남자 한 명, 여자 한 명인데 커플은 아니란 말이지. <laughs> 아, 애매하네. <laughs> 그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예? 깜깜한.
오늘 일일 남자친구를 만들어버릴 뻔했네. <laughs> 그럼 낚시하러 가자구. 아, 느낌 아수아. 여러분들 hello, 안녕하세요, 미연입니다. 제가 나온 곳은 어디 어디 어디? 김포 실내 낚시 카페 나가보자. 낚시를 갈 수 있는 시간이 됐다 그러면은 비가 와요. 비가 오고 날씨가 화창하다 그러면은 낚시할 시간이 안 되고 이래가지고 어떻게 그럼 비 와도 막 나와야지, 뭐라도 잡아야지. 그래가지고 실내 낚시 카페로 나왔지요. 내가 그래도 장마 때면 항상 이렇게 한 번씩 오는 것 같아요. 그쵸? 그래가지고 오늘은 여기서 제가 낚아볼 건데 그래도 약간 띄엄띄엄 했어도 짬밥이 좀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오늘은 사장님께 부가 설명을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한번 알아서 해보려고. 제 기억상 자, 여기 이 바늘에다가 요만큼 토끼똥만큼 이렇게 해갖고 동글동글 말아서 바늘을 숨겨요. 얘를 확 드는 게 아니라 그냥 손목만 착 요렇게 하는 거. 요렇게 해갖고 챔질을 하라고 했던 게 제가 기억이 나거든요. 아니면 빨리 댓글로 남겨줘봐요. 내가 뭐 틀렸나 빨리. <laughs> 자, 그러면은 이 기억을 가지고 한번 오늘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도 오고 날씨도 그렇고 기분도 꿀꿀하고 이런데 물고기 아주 신명나게 잡아버리겠어 아주 그냥. 이렇게 숨겨서 좀 제 생각보다 살짝 크게 됐는데 일단은 완성. 됐다. 찌를 내가 수심 조절을 해야 되나 봐. 아니야, 이거 수심을 내가 좀 바꿔야 되나 봐. 메기, 비단잉어, 철갑상어 이렇게 들어있대요. 와! 시작됐쥬? 미연이의 삽질? 아씨, 물어줬는데. 아.
야! 이리온! 네, 너는 놓칠 수 없다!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이보세요? 야, 잠깐만. 이보세요? 야! Yes! 미연이, 야, 큰 놈 잡았어. 아, 오늘 명감 아사. 걔가 꼽힐지. 여기 딱. 와! 오, 1등 영화 상품권이야. 야, 신감독만 방해 안 하면은 나 영화 상품권 가져간다. 야, 근데 진짜 힘 좋더라. 야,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하는데 얘가 가잖아요. 야, 힘 좋더라. 좋더라, 좋더라. 아, 멘트 시켜가지고 놓치게 만들지 말라고. 여러분, 제가 낚시를 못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제가 낚시를 못해 보이는 이유는 감독님 때문이에요. 아, 너무 빨리 챔질을 했어. 그런데 일단 수심이 잦은 것 같네요. 아, 애들이 입질을 되게 시원시원하게 해주네. 아, 기다려봐요. 입질, 얕은 입질. 그렇지. 내 입질 좋았다 했잖아. 어우, 야. 와. 아우. 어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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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제가 말했잖아, 입질 들어왔다고. 감독님도 이제 낚시 좀 하시게요? 그 사장님 혹시 여기 개밥 사료는 없어요? 그냥 이 떡밥은 저만 쓸게요. 아니, 반칙과 변칙과 아주 그냥 공존하는 미연이 테레비 오늘도 평화롭습니다. 네. 와우! 계곡 소리, 물소리 이렇게 막 들리고 시원하고 진짜 여기서 닭백숙 뜯으면은 여기가 피서 아니냐고.
치어 아니야, 치어.
감독님 첫수! 야, 크다! 그 잡으셨을 때 좀 괜찮았어요? 안 괜찮았어요? 지금 표정이 굉장히 신출나 보이시는데?
야, 잠깐만, 잠깐만. 친구야. 야, 친구야. 야, 가벼워도 너무 가벼운 내 친구야. 야, 잠깐만. 그래도 이번엔 다른 어종이다. 이번엔 요 친구가 나왔어. 자, 가라. 자리를 이동하자마자 바로 입질. 아, 기분 좋았어. 오, 잠깐만, 얘 뭔데? 아니, 아니야. 얘 그렇게 큰 애는 아니야. 작아, 작아, 작아. 야. 와! 그래도 아까보다 사이즈 더 컸어요. 오, 오, 우와, 우와, 크다. 크다. 우와, 크다. 엄청 커요. 얘 또, 얘 잉어죠? 얘 뭐야? 와! 아, 느낌, 아수아. 감독님, 어떻게 내기 한번 콜? 자, 마리수 게임 시작됐다. 감독님하고 저하고 마리수 게임 저기 딱 30분 있는 시간 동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디 스타트! 나 혼자 겁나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낚시해가지고 막 감독님 낚시 못하게 해야지.
너 이거 풀 샷이야. 이거 뻗쳐놓을 거야 이제.
<laughs> 고프로로만 돌고 돌아다녀라 이 말이고. 야, 바로 안 건든 대로 가네. 우리 자기 웃기다. 아우! 빠졌어. 야, 일로 와. 오케이, 친구야. 알았어, 알았어. 빼줄게, 빼줄게. 자, 빼줄게. 어우, 뺐어요. 우리 친구가 알아서. 감독이 한 마리 잡으면 내가 한 마리 잡고, 감독이 한 마리 잡으면 내가 한 마리 잡고. 아이씨. 이씨. 아, 짜증나.
사이즈 좀. 와! 이리 온 친구야. 나 철갑상어 잡았어. 나 철갑상어 잡았어. 이거 내가 이긴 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와, 야, 힘세다. 저 철갑상어 잡았어요. 나이스! 마리수잖아. 어떻게 세 번째는 두로뽕 친구가. 아이씨. 나이스. 오늘은 뭘 할 수 있어. 오늘은 내가 신감독한테 뭘 할 수 있어. 에이. 자, 이대로 굳히기 들어가자, 굳히기. 경기 5분 남았습니다. 아이씨. 아이씨.
한 마리 쌌는데.
아, 왜 하필 거기서 나오냐.
마리수 게임 3분 남았습니다.
야, 잠깐만, 진짜. 야, 잠깐만. <laughs> 이 말이 되냐고, 이거. 나이스.
Kick back, kick back, kick back. I'ma kick back, I'ma kick back.
<laughs> 버저비터다.
Kick back.
10초! 10 카운트! 8, 7, 6, 5, 4, 3, 2.
마리수 게임이 끝났습니다.
아싸! 신감독 안 되네. 아싸, 아싸, 아, 너무 좋아. 아, 오늘 나한테 중량으로도 안 돼. 어? 뭐로도 안 돼. 오늘 제가 중량부터 시작해가지고 오늘 신감도 아주 제가 깔끔하게 이겨버렸습니다. 네. 이거 봐봐, 저기 봐봐. 어? 저 중량 월척 게임도 1184가 뭐야, 1184가. 뭘 해도 신감독 오늘 2등, 미연이 1등. <laughs> 오늘 신감독 너 나한테 안 돼. 뭐 자꾸 아, 채널 바꿔야 되는 거 아니냐 막 그러는데 실력 더 키워서 와라. 아, 그리고 뿐만 아니라 제가 오늘 철갑상어를 잡지 않았습니까? 저는 낚시 유튜버로서 초보 낚시지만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어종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했어야 되는데 거기에 걸맞게 또 철갑상어. 실은 제가 작년에 철갑상어한테 조금 안 좋은 기억이 있었죠. 왜? 요 앞에서 다 올라오다가 코 박고 빠져가지고 제가 그랬었는데 오늘은 랜딩까지 완벽하게 성공을 해가지고 너무너무 기분 좋았습니다. 오늘 미연이 손맛 장난 아니다. 죽었다 죽었다 찢었다 찢었다. 아우, 장마철이어가지고 무슨 낚시를 갈까 하다가 또 제가 이렇게 낚시 카페가 생각이 나서 왔는데 우리 여러분들 비 오는 날 낚시는 가고 싶은데 어디 가지 하실 때는 이렇게 낚시 카페를 한번 와보세요. 이 손맛 여러분들 또 푹 빠질 수가 있습니다. 장마철에는 여러분들 시원하게 가족분들과 친구분들과 그리고 연인분들과 이렇게 오셔가지고 같이 게임도 하고 또 휴게실에서는 맛있는 것도 먹으면서 쾌적하고 즐거운 낚시 많이 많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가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많이 많이 부탁드리면서 앞으로도 낚린이 미연이와 함께 즐겁고 안전한 낚시해요. 오늘 아주 미연이 기분 좋아. 슬레이트 하나, 둘, 셋, 얍!